5살 선우의 똥집. 핵 재밌을 것 같아.
뉴가 기타 쓰는 거는 6년 만에 처음입니다.
뭐래.
와, 진짜 쩐다. 누가 샀어요?
제가 샀어요.
너 크래커가 산 거야. 너무 많아.
아니야, 내 개카라고. 나 진짜 개카로 샀어. 아니, 여기 맛집이래요. 영국 맛집. 맞죠? 네, 리틀코리아입니다. 리틀 코리아? 네. 아, 영국 맛집이라고 소문이 나가지고 제가 안 먹으려고 했는데.
너무 맛있어. 너무 맛있어. 너무 맛있어. 너무 맛있어.
너무 맛있을 때 쓰는 짤.
내가 형 먹는 거 따라. 이 형 맨날 먹을 때. 그래, 또 하나, 또 하나.
또 하나.
뭐?
나는 뉴 포스터 따라.
가위바, 가위바.
포스터 약간 우리 신나는 거 있잖아.
아, 파리에서 파리. 아, 맞아. 아, 맞아. 너 필라테스 선생님 얘기했잖아. 골반 너무 빠져있다.
마이크 이렇게 쥐고.
이게.
진짜 제일 무서운 거 하나 알려줄까요?
네.
이거 봐봐요.
아, 미안해. 아, 미안해. 아, 보인다, 보인다.
공연장에 불이 꺼졌어요.
하지만 제 심장은 계속 타고 있어요. 내 심장의 불은 절대로 꺼지지 않아요.
오, 그래요?
네. 더비가 있는 한 제 안에
네!
바이! 제가 아까 큐랑 선우 이렇게 앉아있길래 둘이 이렇게 코코볼들이네 이러면서 얼굴 이렇게 했었는데. 갈게요.
안녕.
하나 문 잠가라. 잠깐만. 잠깐만, 주연이 들어봐. 형들 가시는데 형들 조심히 가세요 해야지. 그 왜 아니 아니야 아니야. 주연아, 이거 듣고 가야 돼. 형들 조심히 가세요. 연습 열심히 하세요 해야지. 지금 선우야, 형 그렇게 가르쳤어?
형들 열심히 하세요. 조심히 하세요.
네, 선우야 너도 고생해라.
안녕.
네. 찬이야. 아니, 찬이야. 왜 그래? 응? 찬이야, 그러지 마.
찬이야, 우리 2살 차이밖에 안 나.
두 살 차이, 2살 차이 찬이야. 응? 연습 물론 잘하고 열심히 하는 거 좋지. 근데 그렇게 인사를 강요하는 거는 둘 다 조금 찝찝하지 않을까, 찬이야? 앞으로는 뭐 이 영상을 안 봤으면 좋겠지만 나는 찬이가 조금 더 좋은 그런 형이 돼줬으면 좋겠다는 바람이 들어. 그냥 이건 내 개인적인 바람인데 우리 찬이가 뭐.
나는 너무 좋아. 난 찬이 진짜 너무 좋아. 왜냐면 찬이는 진짜 애정 표현도 많이 해주고 정말 나랑 마음이 가장 잘 맞는 그런 사람이라고 생각하거든.
쌤 뭐 있어요?
어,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어, 안녕하세요.
혼자 오셨어요? 이런 데구나.
아, 차에서 잠깐 졸았어. 완전 기절했어. 그냥 조림중?
조림중.
갈치중?
소.
소? 갈치소?
갈치중.
중중시키자고?
소중.
소중하게?
더 많이.
진짜? 대중들에게 잘 보이기 위해? 어. 맛있다.
커피가 끝난 거 아니야?
네가 얼마나 시강이냐면 내가 이렇게 가까이 있는데도 초점이 너한테만 가. 나한테 초점이 안 와. 내 브이로그인데.
하염없이 기다리네. 자꾸 하염없이 눈물이 나. 자꾸 하염없이 잠을 꺼져. 너란 사람 때문에, 사람 때문에 울지 않을래. 자꾸 하염. 이거 아니잖아. 이거 아니잖아.
쎄요. 쎄요. 쎄요.
떴다.
전복구이 찍었어요?
네.
하나씩 세팅할게요.
예.
감사합니다.
선생님 근데 혹시 그
뭐?
감사합니다.
와사비?
아니요, 떡 있잖아요.
그럼. 응?
<laughs> 떡.
떡? 아, 지금 하고 있어.
아, 감사합니다.
죄송해요.
떡이 너무 맛있어.
떡 아까 고기는 주시지?
아니, 기름떡을 혼자 다 드시면 어떡해요.
우리 하나씩 먹어야지. 나 여태까지 하나 먹었는데.
난 갈치에 빠져서 안 먹는 줄 알았어.
기름떡 갈치당인데.
아니 너네 뭐해? 아 뭐 안 씻어 왜?
씻는 건 저희 자유예요.
우리도 씻긴 씻어. 그리고 뭐 안 씻는 사람처럼.
저희 자유예요.
아직 한 번도 안 씻었잖아 너네 여기 미국 와서.
선우는 자유예요.
선은 도비야. <laughs>
더비 스프리? 그 더비들이 제일 싫어하는 말이야.
선우 이줄.
아 지금
아니, 뭘 하려고 지금 온 거야?
너 그냥
우리 지금 음식 먹으려 하는데 씻게 만들려고 그래.
차라리 음식 먹는 거 찍자. 음식 먹어라.
근데 아직 안 먹잖아, 형.
언제 먹어?
그거 지금 커피포트도
없어. 혹시 그걸 구해온다면 먹을 의향이 있긴 해.
별로 니네 먹는 거 먹고 싶다.
근데 형 단추를 왜 그렇게 하고
그게 아니라 단추가 두 개가 없어.
엄마?
엄마?
남자스러워라.
왜 배 가운데 단추를 왜 보여주는 거야 나한테?
<laughs> 세 개야 총.
아, 그런 거야.
배꼽까지 해서
4개지.
세 개야.
아, 5개지.
아니 두 개가 없다니까.
하나, 둘.
남자스러워라. 미안해.
그렇게 좋아, 뉴야? 그렇게 좋아?
아니, 찍힐 줄 몰랐어요. 찍힐 줄 모르고.
노렸죠? 카메라 쳐다보고 있어요.
아니, 왜냐 이거 제 최애곡이에요.
네, 그렇습니다. 네. 다섯 번째 트랙.
아, 나 진짜. 아, 쟤 왜 저래? 아, 진짜. 내가
다섯 번째 트랙. 아우라 들어오시는데. 선우 잡아주셔야죠.
아, 진짜 짜증나. 아, 나 진짜. 아, 그만할래.
네, 자, 꿈속에 있는 것 같은 무드가 느껴지지 않나요?
근데 이 노래 들으면 이렇게 된다라는 거.
맞아요, 여러분. 마지막 곡에 딱 어울리는 감성도 있고 뭔가 막 부드러운 파스텔 보이는 것 같아요. 그런 것 같긴 합니다. 네, 그러니까 여러분 기대 많이 해주세요. 아, 예, 죄송합니다. 좋습니다.
네. 좋네요. 뭔가 도입부터 뭔가
오케이.
게리까리도 해주세요.
네, 게리게리 탈 거예요, 주씨.
네.
크게 외쳐주세요. 개인 멘트 안 돼요.
아, 빼는 건 빨리 도와줘. 아, 왜 이러세요?
할 수 있잖아.
아, 이게 나 할 수 있는데 이게 무거워서가 아니라 이거 틀릴까봐 그러지.
뭐 지금 그렇게 치우고.
야, 토스 토스 토스. 아, 힘들었다. 아. 너무 더워요, 여러분. 나만 덥나? 이게 왜 또 밝은 거야, 이렇게? 진짜 문제네.
오, 뭐야, 뭐야. 오, 뭐야.
아! 진짜.
마크죠, 형. 우산을 새로 사 좀.
내 거 아니야.
그럼 누구 건데?
몰라.
아, 그래? 있을 텐데.
어떻게 된 거예요? 여기 방 주인 엄청 화나실 것 같은데요. 지금 컴퓨터에다가 <laughs> 다 쏟았어. 안경에다 다 쏟아. 여러분, 이거는 저희와의 비밀입니다.
보시죠. 다 묻혔어요. 역시 선우. 어이구 미안. 선우야.
어?
잠깐만.
왜?
어, 냄새. 봤어. 봤어? 아유. 안녕하세요. 난 이거 다 치워야 되는데. 아, 뭐 휴지 있다. 다행이다. 휴지 안 될 거야. 이거 휴지를 되는데 이게.
선우야.
어, 왜?
시키려고 했는데 뉴한테 전화 세 통이 와 있더라고.
아이고.
그래서 여기 연결해줄게.
아유, 잠시만요. 아유, 아유.
예, 뉴가 왔습니다.
선우야,
네.
뭐 하는 거야?
아, 이게 잠깐의 사고가 있었는데요.
나 지금 밥 먹다가.
아니, 아이고, 그렇네.
와, 에릭 옆에 있는 거 보니까 에릭이 일렀어. 와, 아, 메모방에 올렸어?
선우야, 너희 친구로서 한마디만 할게.
해봐.
숙소 생각하지 마.
선우야, 지금 우리가 곱창을 먹고 있었는데 지금 곱창을 너의 자리에다 똑같이 두고 생각 중이야 지금.
아, 네?
찬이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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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찬이야. 쏟을 거면 침대에만.
아니, 너 영상을 봤어, 선우야?
아니, 아니, 잠깐만.
네네네.
쏟을 거면 침대에만.
아니요.
왜냐면 방을 같이 쓰거든.
아니, 그거 도움이 별로 안 되는 말이고. 네, 어쨌든 형.
아니, 너 매번 내 방에서 뭐 하나도 안 치우고 갔는데, 어?
어.
너 지금 뭐 하는 거야? 영훈이 형, 아, 형도 같은 방.
아니, 그게 아니라 날치알이 지질이 나갔어요. 아, 나.
선우야, 형말 들어. 조용히 해봐, 잠깐만.
네, 네.
어디 없어?
아니, 태어나지도 못한 날치를 자기들이 날아갔대.
아, 아, 형, 아, 영훈이랑 같이 쓰는구나.
그래, 여기 영훈이 형 네 방이야.
너 어떻게 할 거야, 내가?
진짜 시간을 되돌린 듯이 하고 갈게요. 더 깨끗해질 수도 있어요, 형. 왜냐면 내가 들어올 때도 살짝 지저분했는데 이거 쓰레기통도 좀 비우고 밑에 커피 이런 거 잔여물도 좀 없애고 그렇게 하면 될 것 같은데?
선우야, 방송용 아니지?
어, 아니야.
너 진짜 거기서 아, 내 젓가락 떨어졌어요.
뭐야, 이렇게 다 같이 있네?
선우야, 그거 얘기해줘.
어, 뭐?
너가 먹은 닭갈비.
아, 그거까지 내가 얘기를 해버리면.
무슨 일이 있었냐면 숙소 거실에 닭갈비가 있어서 누가 먹은 거지 이랬더니 딱 봐도 선우더라고요.
아,
그래서 저희 단톡방에 이거 주인 누군가요? 내일까지 안 치우면 침대로 배송합니다. 제가 이랬거든요. 근데 이틀이 돼도 안 치우더라고요.
이거 왜 안 치워? 나 밟을 뻔했는데 나오다 방금.
그래서 제가 카톡 보낸 것처럼 침대로 이제 배송시켰는데 집주인이 안 계셔갖고 침대 밑에 문 앞에 두고 갔거든요.
<laughs>
선우 아직도 있는지 지금 확인해봐도 될까요?
이건 좀 아직도 있어.
아니요. 이따가 들어가서 보시면.
아직도 있어.
아니에요.
<laughs>
아직도 있습니다.
선우야, 닭갈비는 어쨌든 이거 상관없는데 그 방은 내 거니까.
<laughs> 네네.
근데 그거 진짜 내가 사실 진짜 화가 많이 났거든.
아, 곱창이,
밥 먹다가 내가 그 영상을
형이 50만 원 다 먹다가 아, 밥맛 떨어지겠다.
응. 네.
선우야, 손을 뗐다고.
너 진짜 숙소 올 생각하지 마. 진심이야. 아니면 너는 네, 너가 방에 들어가서 사진 찍어. 그리고 트위터 바로 올려. 선우가 치웠는지 안 치웠는지.
아니, 그러면 내 개인적인 그런 것까지 다 보여주잖아.
아니, 이 날치알을 형, 제가 날치알을 이렇게 살짝 자유분방하게 이렇게 좀 풀어줬는데 그거를 제가 설마 안 치우고 가겠습니까?
아니, 하나씩 있는 것도 내 안에 있던 것도 아닌데 왜 갑자기 날치알이 그렇게 튀어오를까, 선우야.
아, 그러니까 왜 나도 모르겠어요. 진짜 답답했나 봐요. 제가 네.
너가 그 뭐야, 그 신용도 하나 뭐지? 그 앞뒤처럼 아주 그냥 아주 온 동네방네 다 그거를 자랑하고 다니더만.
그거 봤구나.
봤구나?
그거 봤네. 아, 진짜. 근데 뭐 저 할 말 없어요. 어쨌든 제가 방금 맞고 치우면 되고, 치우면 돼요. 치우면 돼요.
신나게 날아가던데 다른 친구들도.
그거 다 터질 것 같은데?
아니, 아니요.
근데 지금 그 영상을 돌리면서 이 물체가 대체 뭘까 생각하고 있었어.
야, 몇 개 없어. 한 200개밖에 안 돼. 아, 200개?
아니야, 아니야.
아니, 그 아직도 안 닦은 거야?
아니, 아니요, 아니요.
너 그 벽을 어디다 닦아?
아, 벽 다 치웠고.
그거 다 치웠어. 야, 여기까지 튕겼어.
아니, 아니요. 더 이상의 말을 안 하셔도 될 것 같은데.
어디까지 뛰었는데? 기억이 나오는데.
지금 잘 치우고 있어.
아주 멀리. 네네네.
걱정 마. 나 이제 배달 시켜야 되거든. 아, 이게 김이었구나.
나 지금 위에 지금 보면서 보고 있거든?
네, 아니, 김 아니에요. 어, 네네.
몇 가지 튀긴 거 보여.
안녕.
선우야, 회색 구리통 여기 붙었으면 너 진짜 내일 아침에 눈을 못 뜨게 된다.
네네.
진심이야.
아니, 아니요. 안 붙었고. 네.
원래 형 몇 편이야? 몇 편이야 지금?
아?
와, 이게 뭐야?
You're welcome. 아니야, 우리가 모니터 거의 다 앉았어.
네네네. 아니, 아니요.
야, 이거 설마?
아니, 그게 아니라.
터져서 이거.
아니.
아니야.
아니야, 진짜.
컵대.
아니. 네네네.
너무 세게 하지마, 터져.
아니, 살짝 이렇게 쏙 긁으면 돼. 됐다. 어.
숙소 반장으로서 너 오늘 숙소 와서 그 화장실 앞에 있는 이게 그 내가 수건도 안 치우면 내가 싹 다 갖다 버린다.
아.
알지?
알았어.
우리 깨끗이 하자.
어.
그 숙소에 들어오지만 웬만하면
아니야, 형 있잖아, 형 믿어.
이 형도 다 좋을 것 같아.
이게 참
또이
<laughs> 여러분, 이게 조언을 제가 또 얻었어요. 이게 쉽지 않아요, 인생이. 제가 이제 요즘은 뉴욕말 잘 들으려고 이제 또 잘 좀 이렇게 또 하고 이제 뉴욕 가끔 보면서 쓰담쓰담도 해주고 이렇게 좀 잘하고 있었는데 또 이렇게 예기치 않게 제가 이제 또 예기치 않은 또 이렇게 네 사고가 발생을 했는데 <laughs> 이럴 때마다 당황하면 안 돼요. 근데 제가 인스타를 안 하는 입장으로서 딱 볼 때 재밌다 했던 건 큐 형이 맞고요. 뭐 1등 느낌이 아니고 근데 좀 더 이게 이 사람을 좀 더 들여다볼 수 있다 하는 거는 주현이 형이었고 그 다음에 이거 팬분들이 진짜 좋아하겠다 싶은 건 현재 형 피드였어요.
맞아요.
오. 이럴 거면 트위터나 하지는 뉴였어요. 인정합니다. 속이 시원합니다.
아, 득음한다, 득음. 아.
근데 저는 이건 확실하게 생각해요. 이름이 가장 예쁘다.
아, 너무 덥다.
주현아, 무슨 일 있었어?
샵 갔다 왔네.
너도 무슨 일 있었어?
난 있었어.
있었어? 아, 그래?
무슨 일 있었어? 무슨 일 있는데?
왜?
아씨, 누가 그렇게 때렸어?
나? 나 너무 부었어?
그래서 맞고 다니는 건 못 참아. 어디 내 샌드백이.
아, 나 지금 사랑 얘기하니까 기분 또 안 좋아졌어. 나 지금
사랑 네가 내려와 나나나나 사랑 네 내리면 뉴형은 기절을 하고 사랑 네 두 개 빼면 네 개 빼면 뉴형은 없어지고 얼굴이 대문짝만해지고 가족을 두 분 불러서 추석을 지내고 설날 지내고 빼다가 빼다가 빼다 보면 뉴형 얼굴은 한국만 해져.
네 개라고요. 아이씨. 추석 때 안 뺀다고요. 아니, 언제 뺄지 몰라요. 근데 가끔 아프긴 해요, 약간.